제가 지금까지 그 불교를 수십 년 동안 바라다보고 또 듣고 이해하려고 애쓰는 가운데 가장 가슴에 닿는 부분이 법화경의 내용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아, 졸업을 하시더라도 또한 내년에 중국 과정에 등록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아, 이 법화경 강의는 처음부터 끝까지 듣기가 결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없는 기회이니만큼 그 기회를 사장시키지 말고 잘 살리셔서 억겁에 인연을 짓는데 가장 귀중한 장르로 잘 활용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유치원 졸업을 하고 왔습니다. 유치원의 아이들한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또 다른 경험을 바탕으로 성공의 기폭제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몇백 번, 몇천 번 넘어지고 비로소 서서 걷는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오늘 특히 불교대학과 다도학과 졸업생 여러분들 앞에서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은 오늘 이 졸업하는 불교대학과 다도학과의 졸업은 구태여 하지 않아도 되는 공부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선택하셔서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대학의 졸업은 먹고 살기 위한 삶의 방법을 구하기 위해서 세상의 남다른 경험을 바탕으로 한 내용을 이해해서 내 삶에 도움을 가져오기 위한 방법으로 하는 공부들이 일상적인 부분의 학과의 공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신 공부는 구태여 밥 먹고 사는 데 도움이 되거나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한 것보다는 어떻게 사는 것이 바로 사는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옳게 사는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진리에 어긋나지 않게 사는 것인가를 공부한 장르가 바로 여러분들이 하신 공부입니다. 인생 백 년을 살지 못하는 삶을 추구하는 부분의 교육은 우리가 열심히 하면서도 억겁을 두고 나의 이익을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하는 진리에 대한 공부를 하는 부분은 매우 인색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탁월한 선택을 하셔서 지난 일 년의 과정 속에 불교를 공부하고 또한 다도를 공부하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무엇을 얻을 것인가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어떻게 생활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오셔서 이천오백여 년간의 기나긴 가르침을 통해서 많은 중생들은 불교라고 하는 장르를 공부해오고 있고 불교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 공부의 내용을 보면 세속적 부분의 삶의 욕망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고 세속적 삶의 욕망을 내려놓고 오히려 거꾸로 사는 삶의 방법을 가르치고자 사바세계에 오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인 학문을 연구하고 일상적인 공부를 하는 부분은 백년의 생명을 이어가는 과정 속에 다투고 다퉈서 이기고 그리고 내 스스로를 살찌우고 내 스스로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아기다툼의 삶을 반복하는 부분이 교육을 일관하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하게 합니다. 남보다 우월해야 되고 남보다 더 가져야 되고 남보다 더 앞서가야 되고 남보다 훨씬 더 자존심을 세워가야 되는 부분이 삶의 가르침이 일상적인 세속적 교육의 가르침이라면 부처님의 가르침의 본질은 비움입니다. 나눔입니다. 그리고 소통입니다. 그리고 남보다 우월하기보다는 하심에서 남보다 낮은 곳으로 물 같은 삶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을 구현하고 더불어 함께 사는 삶의 방법을 가르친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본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일 년의 과정 속에 불교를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매 강좌마다 하는 얘기가 하심하라, 하심하라. 그리고 대외적인 부분이 삶이 앎을 추구하지 말고 내면의 세계에 나를 찾아라. 그리고 고요함의 끝에 자아의 본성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가르침을 여러분들이 습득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론적 부분으로 이해하거나 이론적 부분으로 암기하는 부분에 있지 않고 실행한다라고 하는 부분의 가치가 큰 가치로 우리는 인식할 수밖에 없는 것이 불교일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속담 중에 아주 쉬운 속담이지만 부뚜막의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라고 하는 부분의 가르침을 저는 참으로 좋아합니다. 실행이 바로 내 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실행할 것인가? 우리는 선을 실행해야 됩니다. 나눔을 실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심을 실행해야 됩니다. 입으로써 되뇌이는 자비 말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자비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구호에 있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오직 행위에 있습니다.
세속적 부분의 삶을 이익, 그 이익을 구하는 부분이 아닌 하심으로써 남에게 이익을 주고 하심으로써 상대를 포용하려고 애쓰고 하심으로써 더불어서 함께하려고 하는 부분의 의지를 갖는 것 자체, 그것을 우리는 한마디로 자비심이라고 얘기하고 또한 보살행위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무쪼록 지금까지 삶은 불교를 막연히 이해했다면 지난 일 년의 과정을 통해서 불교를 이론적으로 이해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의 본질을 충분히 공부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공부한 부분의 결과를 행동으로 옮기고 행동으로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역시 해성사의 불교대학을 다닌 그는 뭐가 달라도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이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었으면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해성사 불교대학을 발전하게 하는 기폭제가 될 것이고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의 평화를 이야기하는 훌륭한 씨앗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여러분들은 불교대학의 졸업이 여러분들의 삶의 끝이 아닌, 여러분들의 삶의 불교의 공부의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불교대학의 졸업이라고 하는 수료라고 하는 부분이 가운을 입고 그 가운으로서 사진 하나 찍어서 마무리를 했다는 생각을 할 것이 아니고, 불교대학을 졸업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열 번 생각하고 백 번 생각해서 하심할 수 있는 부분이 주인공, 적어도 보살행을 실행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해성사 불교대학의 졸업생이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또한 그들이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일 년의 과정은 여러분들이 결코 녹록한 삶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퇴근 시간에 쫓겨야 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이 있었으나 우선순위를 불교에 공부를 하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중점을 뒀기 때문에 빠짐없이 졸업할 수 있었으리라는 생각을 하고, 그와 같은 부분의 열정이 소멸되어지는 부분이 아닌 갈수록 더욱더 그 열정이 살아나서 보살행의 주인공, 자리 이타의 주인공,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누구도 견줄 수 없는 탁월한 불심의 주인공들로 거듭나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아주 고무적인 말씀을 드리려면, 지난 일 년의 과정으로서 불교 대학의 과정을 끝내려고 생각을 했지만 졸업을 앞두고 있는 많은 분들이 너무 아쉽다. 지난 일 년의 과정을 통해서 불교를 이해한 것으로서는 졸업이라고 하는 부분이 너무 아쉽다고 하는 여러분들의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또 다른 과정을 준비를 해서 어, 여러분들이 중국 과정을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중국 과정이라고 하는 부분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깊이 있는 학문을 연마하시고 또한 명상의 장르를 이해하셔서 불교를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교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선도자가 되어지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 불교대학에서 공부하는 부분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저는 불교학과에 직접 들어가서 강의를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혼자 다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강사를 초빙하기도 합니다. 항상 열리진 공간에 불교대학 학생뿐만이 아니고 일반 불자들까지도 들을 수 있는 아, 법화경을 지금도 계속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그 이유가 있겠으나 제가 지금까지 그 불교를 수십 년 동안 바라다 보고 또 듣고 이해하려고 애쓰는 가운데 가장 가슴에 닿는 부분이 법화경의 내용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아, 졸업을 하시더라도 또한 내년에 중국 과정에 등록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아, 이 법화경 강의는 처음부터 끝까지 듣기가 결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없는 기회이니만큼 그 기회를 사장시키지 말고 잘 살리셔서 억겁에 인연을 짓는데 가장 귀중한 장르로 잘 활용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법화 영업, 그 영업록에 보면 법화경 한 구절만 잘 읽어도 어, 지옥이 극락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내용이 여러 영업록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치 있는 부분이 부처님 가르침, 쉽게 여러분들이 다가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 앞에 와 있는 기회에서는 그 기회가 항상 할 것 같지만 그 기회는 또다시 주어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다녀보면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망설입니다. 살까 말까, 다음에 가서 사지 하고 다음 코스에 가면 그 물건 안 팝니다. 돌아와서 후회를 해봐도 다시는 구할 수 없는 그런 아쉬움의 기회를 자주 갖는 것이 여행으로서 우리가 결단력이 부족한 결과에 후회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듯이 우리 인생도 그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내 앞에 있는 인연이 있을 때 그 인연을 흘려버리지 않고 그 인연을 잘 살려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불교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는 주저함도 없고 체면도 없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만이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졸업하시는 여러분들이 지난 일 년의 노고에 다시 한번 치하를 드리고 더욱더 아, 우리 김해 해성사 금강불교대학이 발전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 졸업하는 이 순간에 동문이 되셨습니다. 그 동문 간에 서로 안부와 위로를 해가면서 도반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십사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두서없는 훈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